자, 타로강입니다. 자, 오늘은 전화 상담 중에 재물운에 대해서 상담이 왔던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리딩하는 방법과 어떻게 이 리딩을 할 것인지에 대한 어떤 풀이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지금 질문이 뭐였냐면 투잡에 대한 관련이거든요. 자, 30대 직장인, 낮에는 직장, 저녁엔 대리운전 전하시는 분이었었는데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낮에는 직장 다니고 밤에는 대리운전을 하는데 앞으로 제가 재물운이 어떤지 궁금하다. 이런 그 재물운 관련해서 전화 상담했던 내용이고요. 여러분들도 이 카드를 보고 한번 나름대로 리딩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첫 번째가 뭐라고 하네요. 운명의 수레바퀴가 나왔죠. 두 번째 스타카드, 세 번째 페이지 카드. 딱 연상되는 게 없을까요? 뭐가 딱 느껴지는 느낌, 직감, 흐름. 첫 번째, 운명적인, 운명의 수레바퀴니까. 또 행운이 있죠. 터닝포인트, 반복. 자, 운명의 수레바퀴는 뭐 그 외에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면 별카드. 이 별을 보면서 우리는 희망을 갖죠. 희망. 희망과 꿈을 꿉니다. 그래서 연예인 카드. 또 어떤 이상적이라든 이상적인, 또 뭐 성적인, 또 뭐가 있을까요? 뭐 그 외에도 있겠지만 이런 뭐 기본적인 키워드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페이지는 어떤 집착이라든지 뭐 사랑, 작은 소득, 뭐 기본적으로 이런 키워드를 가지고 있는 게 각자의 이런 내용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이걸 가지고 한번 이 상담 내용에 대한 재물운에 대한 부분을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자, 지금 딱 보셨을 때 어떤 느낌이 드시는지, 딱 와닿는 딱 어떤 느낌이 혹시 없을까요? 저는 딱 봤을 때 물고기 잡는, 뭐라고 할까? 우리가 이제 물고기 잡는 어떤 형상으로 보였습니다. 저는 지금 보면 왜 그런 말씀 드리냐면 지금 양쪽에 물 지금 하고 있어요. 물을 컵에다가 계속 나르고 있는 거죠. 퍼 나르고 있는 거예요. 뭐 하려고? 물고기 잡으려고. 물고기 잡으려고. 반복적인 어떤 순환적인 부분이고, 그리고 여기는 운명의 수레바퀴, 스핑크스와 아누비스. 이 바퀴라는 것은 돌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근데 오르락 내리락 오르락 내리락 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얘도 반복, 얘도 반복. 그럼 둘 다 어떤 반복적인 부분이 딱 느껴진다는 거죠. 그래서 반복을 통해서 결과는 뭡니까? 지금 물고기가 한 마리가 있는데 큰 소득이 될 수가 없다. 여기서 물고기는 재물로 표현하면 돼요. 그래서 이 작은 웅덩이에서 뭐 큰 물고기가 나오지 않겠죠. 열심히 물을 퍼서 고기를 잡았지만 결론적으로는 뭐나 작은 소득이다. 그래서 그분께 말씀드린 게 뭐냐면 밤낮으로 열심히 돈을 벌기 위해서 참 열심히 사시는 분인데 노력하는 거에 비해 지금은 큰 소득이 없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물을 열심히 퍼낸 결과가 그래도 소득이 없는 건 아니죠. 이렇게 했기 때문에, 열심히 살았기 때문에 결과가 나온다는 거죠. 이마저 안 했다면 이런 결과도 나오지 않았겠죠. 그래서 지금은 큰 소득은 없지만 지금 이 페이지잖아요. 페이지는 뭐 제일 어린, 어떻게 보면은 소년 같은 그런 위치인데, 여기서 조금만 더 열심히 파면 나이트가 되겠고, 조금 더 열심히 하면 나이트에서 퀸이 되겠고, 그 다음에 왕이 되겠죠.
그래서 조금 더 열심히 하셔라. 열심히 하시는 거 좀 열심히 하시면 지금은 작은 소득이지만 다음에는 더 큰 소득이 충분히 여기서 여러 마리의 어떤 고기를 잡을 수 있는, 낚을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충분히 되실 거다. 단 건강관리 잘 하시고요. 건강에 대한 부분은 간을 조심하시라고 했어요. 간. 너무 지금 무리하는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너무 물론 필요하겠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는 좀 몸 건강을 챙기시면서 하셔라. 그렇지 않으면 간에 이상일 수도 있다. 간이 안 좋아질 수 있으니까 조금 쉬엄쉬엄, 쉬엄쉬엄이 안 되겠지만 그래도 내 건강을 위해서 다음에 큰 돈을, 큰 재물을 모으기 위해서는 그래도 건강이 돼야 다른 일도 할 수 있는 거니까. 또 이런 식으로 상담을 해드린 내용에 대해서 한번 여러분들하고 공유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